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이제 룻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이 살 길이 막막할 때 룻이 타작마당에 다른 이제 보아스의 이 밭에 들어가서 곡식 이삭을 주우며 이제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시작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곡식을 추수할 때까지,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끝날 때까지 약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의 시간을 보아스의 밭에 온전히 머무르면서 곡식을 추수할 때 밀을 주우며 이삭을 주우며 보리 이삭과 밀 이삭을 주우며 이제 수확을 하면서 룻과 나오미의 가족은 아주 넉넉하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은혜 가운데 풍족한 삶을 영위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보리타작 그리고 밀타작이 거의 끝나가서 이제 끝나갈 무렵, 이렇게 이제 며느리와 또 이제 시어머니의 삶이 또다시 또 불안 가운데, 불확실성 가운데 빠져들게 됩니다. 그동안은 이 타작마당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계속 추수를 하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길이 보였지만, 이제는 이 추수가 끝나면 양식을 이제 주울 수 있는 길도 없고 결국은 모았던 것도 다 떨어지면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처지가 되게 됐죠. 자, 이럴 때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은혜로 여기까지 인도하시는데 과연 어떻게 인도하실까? 우리는 이때 이제 궁금해하고 또 불안해하고 염려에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는데, 그동안 베풀으셨던 은혜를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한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이제 그동안도 은혜로 붙들어 주셨는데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가겠죠. 근데 그동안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아니라 정말 처음에 왔을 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쩌다 운 좋게 이렇게 됐다면 앞으로는 이제 내가 스스로 내 살 길을 어떻게 책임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두려움과 걱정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시작은 은혜로, 처음에 정말 막막할 때 은혜로 시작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은혜는 뒤로 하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어떻게든 내 삶을 이끌어 가려고 노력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 그동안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은혜로 주어졌던 시기가 끝나는데, 이건 마치 무엇과 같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땅을 향해 이제 나아갈 때 광야에서 하나님이 먹을 걸 다 책임져 주셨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다 부어주셨습니다. 먹을 것 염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나도 걱정을 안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첫 유월절을 지키고 났더니 그동안 떨어졌던 만나가 이제 싹 없어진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내 힘으로 어떻게든 곡식을 얻어야 되지 않겠냐?
그럼 곡식을 잘하려면, 농사를 잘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 여기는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의 신들의 비위를 잘 맞춰줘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 너희들이 섬기던 분은, 그분은 그동안 광야에서 역사하셨던 분이고, 광야의 신은 여호와, 가나안의 신은 가나안, 이런 식으로 논리가 이상하게 바뀌면서 이제 그동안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던 이 신뢰를 이 세상의 신으로 바꾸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신은 어떻게 하면 좋아할까? 그 음란한 제의를 좋아하고 우상을 섬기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 우상 숭배와 음란한 제의에 빠져들면서 이스라엘은 급격하게 타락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황이 이렇게 급변할 때, 그동안 내가 아무 대책 없이 여기까지 온 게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이제 아무 대책 없을 때 부어주신 정말 놀라운 은혜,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의 때가 끝날 때, 룻 같은 경우에는 이 추수를 통해서 거저 미리삭을 주워가는 것이 끝날 때, 그때 하나님의 인도가 내 삶 가운데 어떻게 펼쳐질 것이며, 나는 과연 이 앞으로의 이 막막한 길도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가, 아니면 내가 이제 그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이 다 잊어버리고 그동안은 그동안이고 이제부터는 가나안의 논리를 따라 살아야지, 세상의 경쟁의 논리를 따라 살아야지 라고 모두를 이제 바꿔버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없이 사는 좀 이상한 삶으로 이제 변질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런 위기 가운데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방법은 어디 있으며, 그 다음에 하나님의 때는 어디 있는가에 대해 궁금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 자, 그동안 이제 룻과 나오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아스와의 놀라운 만남을 통해서 그가 너무나 큰 은혜를 우리 가정에 베푸셨고, 더 나아가서 이 보아스가 우리에게 기업 무를 자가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타작 이 추수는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이때 나오미는 과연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두드려 보게 되죠. 구하라, 찾으라, 그 다음에 문을 두드리라. 이제는 두드립니다. 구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같았고, 그럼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을 위하여 새 일을 행하실 그런 예비한 사람인가를 두드려 보기 시작하는 거죠. 자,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제 룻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죠. 안식할 곳이라는 건 좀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룻이 이렇게 이제 혼자 돼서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게 아니라 너도 이제 좀 안식할 자리, 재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다시 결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남편을 다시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내가 함께 하던 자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그러죠. 자, 내가 함께 하던 하녀들, 같이 그 하녀들과 함께 어디까지 곡식을 주었는데 그 주인이었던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아니냐 그럽니다. 그러면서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러죠. 여러분, 그 당시 이제 고대 이스라엘 근동 지역에서는 곡식을 까분다는 것은 이제 곡식의 알곡을 모으고 이 쭉정이를 날려보내는 걸 말하는 건데, 쉽게 말하면 탈곡하는 거죠. 이게 이제 바람 부는 것. 이스라엘은 지형이 이제 골짜기도 있고 또 이제 계곡도 있고 또 고도로 확 올라갔다가 평지로 쭉 내려가기 때문에 그 구석구석 언덕에 바람이 잘 부는 야외에 탁 트인 곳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베들레헴 같은 경우는 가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사람이 사는 지역은 아주 우뚝 솟은 언덕 위에 이 경사가 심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이 경사가 심한 골짜기 사이로 바람이 잘 불었죠. 자, 그래서 바람이 잘 부는 탁 트인 그곳에 특히 이제 널찍하고 바람이 잘 부는 그곳은 공동으로 타작마당으로 사용했던 그런 지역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작마당, 그럼 넓지요. 그래서 보아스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지역에 자신의 밀과 보리, 곡식이죠. 타작하러 갔던 것이죠. 아마 이제 거기에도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각 사람마다 그 지역의 유지들마다 또 각 지파의 사람들마다 분배된 자기 타작마당의 영역이 있고, 거기서 이제 타작을 하고 나면 곡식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타작이 끝난 다음에는 그 위에서 아니면 그 옆에서 잠을 잤죠. 누가 훔쳐가지 못하도록 그 낯가리 곁에서 이제 곡식을 지키며 잠을 잤던 것입니다. 이제 룻과 나오미가 바로 이제 요 타이밍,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자, 보리 이 추수를 하고 나서 그날 밤 거기서 분명히 보아스가 곡식을 지키며 잘 텐데, 그때가 바로 보아스를 만나서 속 깊은 이야기를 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룻이 보아스를 감히 만나서 이야기하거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게다가 이 보리 타작을 하면 풍성한 보리의 소출로 주인이 기분이 흐뭇하지 않겠습니까? 타이밍도 잘 살펴야 됩니다. 기분 나쁜 데 갔다가 아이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아라, 그러면 안 되고 <laughs> 기분이 좋을 때, 기분이 좋을 때 가봐라 그러죠. 그리고 갈 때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향기가 나죠. 향내가 좋습니다. 의복을 입고 예쁜 옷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보이지 말고, 절대 보이지 말고, 네, 자꾸 보여주면 안 됩니다. 신비 전략입니다. 자꾸 안녕하세요 하고 삭 사라지고 <laughs> 그러지 말고 가만히 있다가 그가 누울 때, 타작마당에 누울 때 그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거기는 이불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고, 아마도 보통 그 당시에는 이제 겉옷, 외투가 이불 기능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이불을 이제 들고 누우라는 건 그의 이 넓은 이 겉옷 있는데 이 겉옷 속 안에 그의 품에 안겨라, 이런 의미도 되죠. 자, 그래서 거기에 누워라. 그러면 그가 내 할 일을 내게 알게 하리라. 그러죠. 룻으로서는 상당히 당황스럽고 담대한 어떻게 보면 시도를 하는 것이죠. 그때 룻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그럽니다. 룻의 마음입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이게 상당한 위험 감수죠. 자는데 갑자기 와서 보아스가 누구냐? <laughs> 가라! 이 여자가 은큼하게 어디서 왔냐? <laughs> 그러면 이제 완전히 수치입니다. 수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주 조심스럽고 예민한 거죠. 그다음부터는 되게 어색해질 수 있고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두드려 봐야 하는 겁니다. 어떤지는. 그래서 6절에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가 이야기한 대로 다 합니다. 그대로 순종하죠. 자, 7절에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마음이 즐거워서, 야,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됐구나. 너무너무 보기 좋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서 거기 가가지고 누웠는데, 자, 룻이 7절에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그러죠. 자, 이제 아마 보아스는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기분 좋게 잠이 들었고, 밤중에 이 보아스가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정신이 약간 이렇게 오락가락 할 때가 있죠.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떤 여인이 자기 옆에 딱 누워 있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내가 누구냐? 그러죠. 예.
아마 룻은 잠을 못 잤을 겁니다. 엄청 긴장했을 거예요. 만약에 룻이 같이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았으면 네가 누구냐? 그러면 <laughs> 이렇게 이제 코를 골았겠죠? 그러니까 룻이 긴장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룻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그 내가 누구냐 그랬더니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당신의 옷자락은 카나프라고 그래서 날개 그늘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보아스가 룻을 처음 보았을 때 했단 말이죠. 여호와께서 날개 그늘로 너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하노라. 룻도 마찬가지로 당신의 날개 그늘, 그 날개 그늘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어주소서. 당신이 여호와의 날개가 되어주소서. 그리고 당신이 아름답게 이 기업을 물러주시는 자가 되옵소서. 이런 얘기입니다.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저를 품어주십시오 하고 여린 이 룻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사건을 보고 보아스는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예고도 없이 갑자기 나타나서 사람을 당황하게 하고 말이야, 너 알고 보니 은큼한 여인이구나 <laughs> 그러면서 쫓아낸 게 아니고, 보아스는 이것을 그의 진심과 또 그 어머니의 마음까지 함께 보았던 것 같습니다. 절대 이렇게 올 여인이 아니고 어머니가 보냈을 것이다. 10절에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룻기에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손길과 말씀하시는 것과 기적의 능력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뭐가 나오냐? 여호와에 대한 고백이 나오죠. 여기서도 그러죠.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2장 12절에도 보아스가 똑같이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죠. 뭐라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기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죠. 이제 보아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손과 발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그분의 영광과 역사를 드러낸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날마다 주님, 저의 손과 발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의탁하며 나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자, 이 새로 오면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새 살림을 차려야 되고 전도가 유망한데 아직 아이를 가질 수 있을 때 아이를 가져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다른 남자 찾아가면 이제 룻은 다른 가문을 이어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보아스는 알았습니다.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남자를 따르지, 보아스는 알았습니다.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남자를 따르지 않았다라는 건 뭐냐? 너는 너 자신만을 위해서 처신한 사람이 아니라 시어머니를 위하여 결단하고 거의 가문의 계대를 이어갈 가능성이 없는 그곳에서도 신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며 그 자리를 지켰구나. 이 얘기입니다. 그러자 내가 베푼 인애가, 내가 너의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하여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러죠. 이 인애라는 건 하나님이 베푸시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룻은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지만 보아스 역시 룻을 통해서 뭘 보느냐? 하나님의 인애와 신실하심이 이 룻을 통해 나오미에게 흘러들어가는 걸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지만 이 성도 간의 교통, 또 성도 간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가 흘러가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들어오고 서로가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시편에 말씀하는 것처럼 형제가 동거하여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러죠. 정말 아름답고 귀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보아스도 이 룻을 그냥 아유 하녀구나 기특하다 그게 아니라 여호와의 인애가 이 여인을 통해 이 가문에 여전히 흘러가는 것. 비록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계대를 이어갈 가능성이 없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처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이 나오미 이 가정에 흘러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11절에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이게 잠언의 주제입니다. 맨 마지막에 현숙한 여인. 현숙한 여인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룻의 이 모든 행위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다 퍼졌습니다.
12절에 얘기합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다. 내가 기업 물을 자 맞지만 아직 이 계대의 이 순서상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으니 오늘 이 밤에는 여기서 머물러라. 아침에 내가 그에게 찾아가서 이 책임을 물을 것을 요청하고 그가 행한다면 순리대로, 계대의 이 순리대로 그대로 가야 되겠지만 만일 그가 재정적으로 부담스럽다, 여태까지 있던 이 세월에 이 땅을 다시 물으려면 이 땅을 지금 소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매해 얼마씩 쳐가지고 그 사용료를 지불해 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거를 물을 자의 책임을 기뻐하지 않으면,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 너를 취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너에게 이행하리라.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 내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너를 내가 책임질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순리대로 우리가 행하지만, 그러니까 보아스는 뭘 지금 중요시하느냐? 하나님이 그 땅 가운데 주신 규례, 계대결혼의 원칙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대로 가지만, 그러니까 내가 너를 취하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있어서 안 돼가 아니라 이 질서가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되지만, 만약 하나님이 순탄한 길을 주셔서 너로 그 사람이 너를 책임지지 않고 나로 책임지게 하신다면 내가 반드시 너를 책임지겠다. 그러니까 보아스는 하여간 뭐 불 붙었다고 그러죠. 콩깍지가 씌어서 룻 걱정하지 마. 내가 어떻게든 책임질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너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 하나님의 섭리와 순리 가운데 이 모든 여정을 앞으로 한 고비가 더 있으니까 이 고비까지 인도하신다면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고 인도하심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너에게 이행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아침까지 누워있으라. 깨끗한 남녀의 관계를 지키며 룻을 보호해 줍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갈 때 중간중간 우리가 다급하고 성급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취하소서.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질서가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니 우리가 그 인도하심과 순리의 때로 순종하고 걸음걸음 가되 하나님의 그 중간중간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넘어가야 하는 그 절차들이 반드시 있다면 그 절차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순리대로 기쁘게 걸음걸음 나아갈 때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너무 좋아도 서두르고요. 마음이 너무 안 좋아도 서두릅니다.
마음이 너무 좋으면 뭐 그냥 이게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하고 그냥 휙 넘어가 버리다가 하나님의 순리를 거스를 때가 있고요. 또 마음이 나쁠 때도 다 마음이 나빠 보십시오. 다 싫어집니다. 다 미워지고 다 섭섭해지고 다 필요 없다. 극단적으로 막 하는, 아, 그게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아, 필요 없다고. 내 마음이 중요하지. 무슨 절차가 중요하냐. 그게 다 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좋아도 막 가지 마시고 너무 나빠도 막 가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안 좋아도 순서와 질서를 따라 순리에 따라 가는 것이고, 아무리 좋아도 순리와 질서에 따라 기쁘게 순종해야죠. 이 룻과 보아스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서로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과 역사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축복의 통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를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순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순탄한 인도하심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사 오늘 우리의 걸음을 통하여 주의 손길과 인애가 흘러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